거짓말 탐지기 검사에서 응답 해석 문제는 무엇인가요? 응답 해석의 오류 가능성은 어떻게 발생하나요? 응답 해석 문제를 어떻게 법적으로 대응할 수 있나요? 변호사의 역할과 조언은 무엇인가요? 효과적인 대응 전략은 무엇인가요? 거짓말 탐지기 검사는 피의자의 생리적 반응을 바탕으로 진실 여부를 판단하지만 응답 해석 과정에서 주관적 판단, 환경적 요인, 피검사자의 심리 상태 등에 따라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해석 오류는 검사 결과의 신뢰성을 저해하며 법적 증거로서의 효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변호사는 응답 해석의 과학적 한계와 절차적 문제를 면밀히 분석하여 법정에서 검사 결과의 신뢰성 부족을 적극 주장하며 객관적 증거와 함께 사건을 종합적으로 평가할 것을 요구합니다. 또한 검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인권 침해나 부당한 해석 사례를 조사하고 피의자 권리 보호에 힘쓰는 대응 전략을 수립합니다. 철저한 법률 검토와 전문적 조언은 응답 해석 문제를 효과적으로 활용해 불이익을 최소화하고 공정한 재판을 보장하는 데 필수적입니다.